어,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육십 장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빛으로 네 광명으로 나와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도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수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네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고 섬들이 나를 낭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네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기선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향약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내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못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내 구속자 여호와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가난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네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항폐와 파멸이 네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네 성벽을 구원이라 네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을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 시간 이삼칠 나라 이만 사천 종족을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자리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의 빛을 선포합니다. 저 팔십억의 영혼들 가운데 오대양 육대주에 살아가는 백만 도시에 살아가는 수많은 영혼들 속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 이스라엘과 하나님 팔레스타인 땅 위에 전쟁의 영들로 가득한 저 땅 가운데 멸망의 영으로 전쟁의 영으로 수많은 살인의 영으로 역사하는 그들 속에 역사하는 어둠의 권세 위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늘 보좌에서 강력한 그리스도 빛이 임하셔서 이제는 주 예수께서 그곳의 역사는 끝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유대인들 속의 역사하는 영들과 이슬람 속의 역사, 하마스 속의 역사하는 이 전쟁의 영들 속에 끝없이 <clears throat> 간정과 불등과 미움의 영들로 가득 찬 저들 속의 역사하는 모든 어둠의 영들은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곳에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여, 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저 하나님 전쟁의 영들 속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옵소서. 하늘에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힘으로는 주님께서 전쟁의 영들을 종식할 수 없사오니 끝없이 전쟁의 영들로 가득한 그 배후 역사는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전쟁의 영들은 파쇄될지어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러시아 땅 위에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푸틴의 생각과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그들을 잡고 있는 이 사악한 전쟁의 영들, 미움의 영들, 죽이는 영들, 모든 영들은 파쇄되어질지어다. 저 북녘 땅의 역사는 어둠의 영들은 결박되고 파쇄될지어다. 저 인, 중국 땅의 역사는 사회주의를 움직이는 모든 영들은 전 세계를 패권주의를 통해 역사하려고 하는 수많은 제국주의 영들, 폐국주의 영들은 결박되고 파쇄되어질지어다. 전 세계 하나님 타락해 만드는 영들은 파쇄되고 결박되어질지어다.
주 예수께서 오늘도 하나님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대한민국의 하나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교회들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 빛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강력한 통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개인 심령 가운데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께 역사하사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그리스도 가정마다 Lighthouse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 Lighthouse 운동이 일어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그리스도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놀라운 운동이 대한민국을 넘어 열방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 예수께서 하나님이 존귀한 빛의 전도자, 빛의 선교사, 빛의 대사들이 일어나도록 주의 성령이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께서 하나님께 그리스도 빛을 증거할 수많은 빛의 대사들이 일어나도록, 빛의 군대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옵소서. 그래서 세계복음화를 완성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도록 주님이 역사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을 위하여 하나님께 이루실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완벽한 세계복음화의 완성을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빛의 군대가 불처럼 일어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옵소서. 빛의 메시지를 전하는 모든 빛의 자녀에게, 빛의 전도자에게, 빛의 선교사에게, 빛의 파수꾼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 이 강력한 빛을 비추는 라이트 이십사, 라이트 이십오, 라이트 보좌의 권능이 함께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어나 빛을 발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빛의 군대가 불처럼 일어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